국민의힘이 그래서 극우 정당으로 가고 있어요. 근데 그 지금 중도의 여론은 확고하게 탄핵에 반대하고 계엄에 비, 아니, 탄핵, 탄핵을 찬성하고 계엄에 비판적이기 때문에 다음 대선에서 이기지는 못할 겁니다.
예.
그렇게 보이지만 지금 그, 그 특정 지역이나 특정 연령대에서는 그 국민의힘 의, 그런 의원들이 지금 윤, 윤석열 대통령 뭐 면회하고 지지하고 옹호하는 그 의원들이 당선될 수가 있어요.
예.
그럼 극우 정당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. 보수 정당이 극우 정당이 되는 거고, 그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극우화의 한 흐름이 우리한테도 지금 오고 있는 겁니다.
예.
이거 굉장히 위험하게 봐야 되거든요. 여기서 선을 그어줘야 되는데 여기서 선을 못 긋고 계속해서 나 하나 살겠다고, 나 다음번에 어떻게든 의원 한번 다시 배지 한번 더 달겠다고 자꾸 야당에 대한 비판과 위헌적인 계엄을 섞어버리잖아요.
예. 예.
이 섞어버리는 굉장히 안 좋은 선동을 지금 여당 정치인들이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선을 긋지 않으면 안 됩니다.
예.
저도 제가 보기에도 뭐 이게 대통령이 생각할 때 이상이 있고 현실이 있는 건데 이상과 현실의 착종이 불러온 어떤 저 오판 같은 게 좀 있어요.
예.
계엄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계엄 아까 제가 박제화된 조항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계엄을 통해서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통해서 지금 말씀하신 민주당의 이제 의정 폭주 문제가 이제 노출이 된 건데, 근데 지금 이제 극우 극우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요거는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저 여론조사 기간을 말, 얘기해도 되나요, 여기서?
예, 말씀하시죠.
예. 어저께, 그저께인가요? 리얼미터 조사에서 탄핵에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조사에서 오십이 대 사십오가 나왔거든요.
예.
아, 오십 대 사십오가 나왔군요. 오십 대 사십오가 나왔고, 헌법재판소의 이 헌법 탄핵 심판이 공정하냐 불공정하냐, 이게 오십이 대 사십오가 나, 오십 대 사십칠이 나왔습니다.
예.
그런데 보면 거의, 거의 그러니까 오차 범위 내에서 대등한 결과가 나왔거든요. 그러면 사십오 퍼센트, 사십칠 퍼센트가 되는 이 국민이 응답자가 전부 극우냐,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. 그 과거 정권 얘기해서 죄송하지만 문재인 정권 때 촛불과 적폐로 국민을 갈라치기 해서 그 완전히 그 이 촛불에 가담하지 않은 적폐, 이쪽은 다 국민은 적폐다라고 몰아세운 건 뭐가 다른 것인가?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.
예.
그리고 아까 유시민, 존경하는 유시민 작가님 그 말씀하실 때, 어, 어, 자기 정적을 먼저 숙청하려고 하는, 그리고 이렇게 뭐, 뭐, 저 나쁜 짓을 하게 하려는 뭐 레비츠키 그 표고 저도 읽은 기억이 나는데, 그것으로 치면 사실은 문재인 정권 때가 더 심하지 않았습니까? 오히려 문재인 정권 때는 임기 내내 오 년 동안 정적 숙청을 했죠. 근데 윤석열 정권은 오히려 정적 숙청을 또는 적폐청산을 못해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라고 하는 분석도 있어요. 저는 문재인 정권 때가 더 심했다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
예. 뭐 당연히 반론이 나오시겠죠.
뭐 그거 다투지 않겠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고요.
예.
그거는.
그 제가 지금 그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특정한 여론조사 하나를 가지고 그걸 이제 또 여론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그러니까 이 태도가 저는 우리 언론을 굉장히 혼탁하게 만들고 있다고 봐요.
예, 예.
그러니까
저희가 언론 토론에서 많이 얘기한 내용이기도 합니다. 예.
MBC에서 이제 지난 몇 년간 여론엠이라는 사이트를 운영을 했잖아요.
예.
거기 보면 여론조사 기관도 성향이 여러 개고 이제 그렇습니다. 그 조사하는 방식도 다르고 그래서 그거를 전부 종합해 가지고 단일 지표를 산출한 데이터가 있습니다. 그걸 보면 우리가 이제 골고루 봐야 돼요. 그걸 보면 중앙선관위에 등록된 모든 정치 여론조사를 종합한 걸 보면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 끝난 한 달 후부터 칠월부터 이제 지지율이 역전돼 가지고요. 잘한다 못한다 국정수행 지지율이 이게 못한다 육십, 잘한다 삼십오 이렇게 고착이 됐습니다.